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육일 새벽이 됐습니다. 이 대통령 휴가도 어제서 끝났군요. 모처럼 이 제 방송에 이 노란 딱지가 있는가 살펴봤더니만 몇 개를 확인했습니다. 평소에 제가 관심을 갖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 댓글도 부지런히 읽었습니다. 이 그 중에 이 낸시 펠로시를 두고, 지난 방송이죠. 이 낸시 펠로시를 두고 제가 자유우파의 상징처럼 되어 있는 분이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말에 대한 지적이 많이 보였습니다. 한 일곱, 여덟 개 되더군요. 펠로시는 좌파라는 것입니다. 우선 미국에는 유럽에서 좌파로 부르는 공산주의자와 사회주의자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특히 워싱턴 정가에는 없습니다. 짧은 지식이지만 제가 펠로시에 대해 자유우파라고 한 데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미국은 이 영국의 의회 독재, 귀족 독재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신대륙으로 이주한 자유주의자들이 건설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건국 이념을 굳이 설명하자면 자유주의, 청교도주의, 그리고 실용주의가 솥에 이 세 다리처럼 이 받치고 있는 나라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념에 관한 몇 가지 이 서적을 살펴보면 이 미국의 건국 이념을 주로 자유주의, 청교도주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 하나 더 보탤 수 있는 것이 실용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들은 세계 최초로 대통령제를 창안을 했죠. 그래서 천칠백팔십칠 년에 독립전쟁 십일 년 만에 헌법을 제정했습니다. 그 뒤에 이 미국은 민주당과 공화당 양당 체제가 뿌리 내렸습니다. 이 두 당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이 민주당은 자유의 확산에 대한 대단한 고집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 자유 진영을 위해서 전 세계에서 전쟁을 벌였다면 그건 거의 예외 없이 민주당 정부입니다. 이 존 케네디 대통령이 자신의 취임식을 자유의 축제로 명명했을 정도입니다. 보통 민주당의 자유주의를 서구에서 전통적 보수주의와 대립했던 전통적 자유주의와 구별해서 현대 자유주의라고 부릅니다. 그 전통적 자유주의는 영국에서 발화를 해서 사실은 아직까지도 그 명맥을 가지고 있죠. Classical liberalism. 그리고 미국의 민주당이 아주 대표적인데 현대 자유주의를 Contemporary Liberalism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서구의 전통적 보수주의와 전통적 자유주의를 현대 보수주의와 현대 자유주의와 구별조차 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서구의 자유주의와 미국의 자유주의를 전혀 구별하지 않습니다. 서구식 이념분류법을 따르면 미국의 좌파는 사회민주주의와 유사한 정책을 내놓은 민주당의 일부 좌파들, 예컨대 워런 엘리자베스 이런 분들 외에는 모두 자유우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우리 기준으로 보면 미국 전체는 자유주의인 것이고 그 중에서 공산주의, 사회주의, 집단주의를 가장 싫어하는 상징적인 인물이 바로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그분을 자유우파의 상징 같은 분이라고 한 이유입니다. 그분은 무려 십팔 연속 당선을 해서 삼십육 년 동안 의정생활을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의 이 미국 의사당이 자유주의 진영의 하나의 요람이라면 거기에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오늘날 현대 보수주의는 오래전에 자유주의를 포용했기 때문에 사실 현대 자유주의가 보수주의와 가장 다른 점은 빈부격차 등 사회의 여러 모순을 완화하기 위해서 정부 역할이 필요하다는 큰 정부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은 큰 정부론, 그리고 공화당은 작은 정부론. 대체 그렇게 구분이 되는데 지금은 또 많이 달라졌죠. 이런 역사로 인해서 지금까지 세계 민주주의, 자유주의를 확산하는데 관심이 큰 정당은 공화당이 아니라 민주당입니다. 우리 평론가들이 그 점을 굉장히 착각을 많이 하고 있더군요. 민주당은 우리 민주당과 친할 것이고 공화당은 아마 우리 보수 정당과 친할 것이다. 그건 아닙니다. 미국 정당은 자국의 이익에 따라 행동합니다. 공화당 지지자들은 일반적으로 가족을 중시하고 연방보다는 자신이 사는 카운티와 그리고 자신이 카운티가 속해 있는 주, state의 정책에 더 관심을 쏟습니다. 그러니 세계 자유를 확산하는 일보다는 트럼프의 캐치프레이즈에서 보았듯이 아메리칸 퍼스트에 더 매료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워싱턴에서는 오랫동안 이 낸시 펠로시는 공산주의는 물론 사회주의, 집단주의, collectivism, 이 집단주의를 가장 혐오하는 정치인으로 알려진 분입니다. 그는 이번 하원 의장이 마지막 정치 무대라는 걸 일찍이 선언했습니다. 낸시 펠로시 의장은 레이건 대통령 때 이 반대 정당이었던 팀 오닐 못지않은 민주당의 전투형 강경파입니다. 그녀는 올해 삼십육 년째 연방 하원 의원을 지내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이천십 년 중간선거에서 공화당의 선거구호 중에 하나로 펠로시를 해고하라 이런 선거구호를 만들었을까요? 그녀는 사 년 전 일흔여덟 살에 미국 역사상 최초로 하원 의장에 선출된 여성 정치인이며 샘 레이번에 이어 두 번 하원 의장을 지내는 분입니다.
그녀는 지금 미국의 대외 정책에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사람입니다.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죠. 참고로 이 우리 정당들의 정강 정책을 보면 엄청난 좌클릭을 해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도 영국 노동당의 정책들과 견주어 우리 국민의힘 정강 정책이 어느 정도로 왼쪽으로 갔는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노동당보다 더 왼쪽으로 가 있는 부분이 꽤 많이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 보수정당 국민의힘의 중요 정책들은 미국 민주당의 정책보다 더 왼쪽에 치우쳐 있는 것은 확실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기준으로 보면 미국 민주당은 우파입니다. 그러니 우리 언론이 미국 민주당을 두고 우리 기준으로 좌파라고 말하는 것은 완전히 틀린 말입니다. 더 알고 싶은 분은 폴 슈메이커 교수가 쓰고 이 조유재 교수가 번역한 열두 가지 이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나온 지 한 십여 년 되는 책인데 좀 두껍습니다. 그 책을 정독을 하시면 미국의 정치 이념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낸시 펠로시는 지금 한국을 떠나 일본으로 갔습니다. 펠로시 의장이 한국을 떠날 때는 입국할 때와 달리 국회 이광재 사무총장이 배웅했습니다. 펠로시 의장이 남긴 말 중에 유독 이 한미는 도덕동맹이라는 말이 여운을 남겼습니다. 이 민주주의 동맹이다, 이런 말보다는 도덕동맹이다. 약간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떻든 윤석열 대통령이 펠로시 의장을 만나지 않은 것은 외교 결례 이전에 제가 보기에는 엄청난 실수입니다. 펠로시를 만나야 할 시간에 윤 대통령은 대학로에서 연극을 봤다. 대통령실은 이 같은 시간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그런데 워싱턴 정가의 강자 중에 강자인 펠로시 의장을 만나서 윤 대통령은 논의할 게 없었던 것일까요? 일부러 만나도 만나야 할 텐데 말입니다. 아마도 두고두고 얘기거리가 되겠죠. 자, 이 여론조사에서 윤 대통령 지지율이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오일 나왔습니다. 한국갤럽이 일부터 사일까지 삼 일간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입니다. 윤 대통령의 직무수행 긍정은 이십사 퍼센트, 부정은 육십육 퍼센트. 취임 석 달이 아직 안 됐으니 이변이라면 이변입니다. 지난주에 비해 긍정평가 응답은 사 퍼센트포인트가 떨어졌고 부정평가 응답은 사 퍼센트포인트가 올랐습니다. 윤 대통령은 휴가 중인데 낙폭은 컸던 것입니다. 국민들이 돌아앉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 지역별로 보면 전 지역에서 부정평가가 없었습니다.
놀랍게도 대구 경북에서도 부정평가가 컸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칠십 대 이상, 그리고 최고령층만 빼고 그 칠십 대 이상만 긍정평가가 앞섰을 뿐 나머지 연령대는 부정평가가 최소 이십 퍼센트 포인트 이상 높았습니다. 육십 대도 그렇습니다. 좀 충격적입니다. 보수층에서도 부정평가 사십팔 퍼센트, 긍정평가 사십사 퍼센트로 부정평가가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정당 지지율도 역전됐습니다. 민주당 지지 삼십구 퍼센트, 국민의힘 지지 삼십사 퍼센트. 이 민주당은 지난주보다 삼 퍼센트 포인트가 올랐고 국민의힘은 정반대로 이 퍼센트 포인트가 내렸습니다. 충격적입니다. 갤럽 발표로는 이번 국정 지지율 하락은 교육부가 내놓은 만 오 세 취약 이 정책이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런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건 부정평가 이유를 찾기 위한 핑계거리, 그러니까 이유 찾기에 불과합니다. 근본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기대가 줄어들고 신뢰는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말하자면 민생은 어려운데 적폐청산부터 물가를 잡는 일까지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 실망했다. 이런 말이 술자리마다 그리고 밥 먹는 자리에서도 흘러넘칩니다. 가장 힘있을 취임 초기에 일을 추진하는 로드맵조차 보이지 않습니다. 인수위 때부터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러니 기대는 줄고 신뢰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런 판에 국민의힘은 추한 권력 다툼 모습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내분의 결과는 확연해서 뻔해 보입니다. 성상납과 증거인멸 같은 파렴치한 범죄는 연루되었다는 의혹만으로 자칫 정치 생명이 끊깁니다. 아니, 끊길 수밖에 없습니다. 발버둥 칠수록 더 깊게 빠지는 늪입니다. 그런데 이준석은 마침내 제살자고 윤 대통령에게까지 총을 난사하기 시작했습니다. 뇌물죄 연루되고도 정치판에서 살아남은 정치적 스승 김종인을 보면서 마음을 다잡은 걸까요? 그런데 문제된 내부 총질만 하더라도 많은 이들이 그렇다, 이준석에게 문제 있다, 이런 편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당원권 정지 육 개월 징계를 받고도 전국을 유랑하며 이공삼공 세를 끌어모으는 것이 더 가증스러워 보이는 것입니다. 사태가 이 지경에 이르자 은근히 이준석을 감싸주던 홍준표마저 이미 정치적으로 복귀가 어렵게 되었다며 참지 못하고 사사건건 극언으로 대응하는 것은 크나큰 잘못이라고 꾸짖었습니다. 손절한 겁니다.
그 홍준표의 말입니다. 당 대표쯤 되면 나 하나의 안위보다는 정권과 나라의 안위를 먼저 생각해야 하거늘 지금 모습은 막장 정치로 가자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 이 홍준표는 두 번이나 당대표를 지내면서 두 분 다 그 당대표를 중대해 버렸죠. 그래서 홍준표는 살아남았습니다. 어떻든 오일 오전 국민의힘 상임전국위원회가 열려 표결 끝에 현 상황을 비대위를 구성할 수 있는 비상상황으로 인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민의힘은 당대표 직무대행 체제를 끝내고 비대위로 전환하는 수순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당헌 구십육 조는 당대표가 구리되거나 최고위의 기능이 상실되는 등, 이 기능이 상실되는 등 이 비상상황이 발생할 경우에 비대위를 둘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하고 있죠. 쟁점은 최고위원들이 잇따라 사퇴한 경우에 이 최고위의 기능 상실이냐 여부였습니다. 이날 상임전국위는 위원 쉰네 명 중에 서른여덟 명이 참석해서 현 상황이 비상상황이라는 해석에 스물아홉 명이 찬성했습니다. 투표를 했습니다. 이제 전국위는 구일 회의를 열어 당대표 직무대행 권성동에게 비대위원장 임명권을 부여하는 당헌 개정안을 처리한 뒤에 곧장 비대위원장을 선임합니다. 그 비대위원장이 상임전국위 동의를 받아 비상대책위원들을 임명하면 비대위가 출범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준석의 대표직 복귀는 불가능해집니다. 이러자 이준석의 마지막 저항도 거세졌습니다. 그러나 승산이 없는데도 내일이 없는 싸움을 벌이는 형국입니다. 내일이 없는 싸움입니다. 그는 당대표가 내부 총질한다는 문장 자체가 형용모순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형용모순, 참 오랜만에 듣는 단어입니다. 이준석이 하버드를 나왔다고 했습니까? 당대표가 당내 상황에 대해서 말하는 것이 내부 총질이라는 말은 당대표의 말이 정론이기 때문에 사장의 직원의 지시에 불응한다는 말처럼 형용모순이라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는 해석입니다. 이준석은 이 와중에 최근 당 지지율 하락 탓을 윤 대통령과 친윤 그룹에게 돌렸습니다. 이준석이 당을 지휘할 때는 단 한 번도 당 지지율이 민주당에게 지는 일은 없었다며 그가 한 조롱이 또 도를 넘었습니다. 이준석을 내쳐야 여성표를 받는다는 어처구니없는 말 속에 어제 드디어 전 연령에서 여성 지지율이 남성 지지율보다 높게 나오는 여론조사가 발표됐다. 이준석은 지지율이 위기의 핵심이 뭔지 국민은 모두 다 안다며 윤핵관의 핵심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하고 묻습니다.
이천십칠 년 대통령 선거에서 세 명의 후보를 밀었던 삼성 간호 아닌가. 위기가 오면 가장 먼저 도망갈 거다. 이런 걸 누가 이준석에게 써주는 걸까요? 장담하건대 이준석은 삼국지는 몰라도 삼국지연의, 그런 나관중이 쓴 삼국지연의를 읽지는 않았습니다. 언론은 친절하게 삼성간호가 세성을 가진 종놈이라는 뜻이며 삼국지연의에서 장비가 여포를 비난할 때 쓴 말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러니까 장비가 동탁 등 이 아버지 같은 사람을 두 사람이나 뒀다는 얘기죠. 그래서 성을 세 개나 가진 이 노예였다, 이 말입니다. 정말이지 이준석을 보는 느낌은 막장 드라마를 볼 때 느낌과 똑같습니다. 이준석은 왜 자신을 돌아보지 못하는 청년이 된 걸까요? 그야말로 이 자신을 정치판에 데뷔시킨 박근혜를 배신했으며 당을 옮겨다니면서 수많은 분란을 일으킨 삼성간호입니다. 그런 사람이 어찌 남에게 삼성간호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까? 어쨌든 이제 국민의힘은 내분을 정리하는 단계로 들어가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첩첩산중입니다. 새 지도부가 만들어져 민심을 되돌리기에는 넘어야 할 고개가 한둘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당장 비대위원장으로 전당대회까지 당을 추스릴 사람조차 보이지 않으니 말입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을 가장 고민하는 사람은 누구일까요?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그런데 국민은 그가 아무런 고민조차 하지 않은 것처럼 보여 화가 잔뜩 났습니다. 이제 사람들은 윤석열을 지지하지 않다기보다 믿지 않습니다. 내가 대통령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왜 윤석열은 하지 않을까? 그래서 대중은 신뢰를 거둬들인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지지율 하락은 그래서 벌어진 현상입니다. 언론은 악재 쌓인 대통령실, 쇄신론 뒤숭숭, 취임 석 달 불면의 밤, 이런 제목으로 아직은 객관적인 스탠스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나 갈까요? 취임 초기 허니문은 곧 끝납니다. 저는 요즘 신문 칼럼 그리고 사설 등을 읽으면서 부글부글 끓고 있는 가마솥을 보는 심정입니다. 언론이 지적한 연이은 악재만 하더라도 모두 피할 수 있는 악재였습니다. 대통령 관저 공사 수주 논란, 이건 다들 알고 계시죠? 김건희 여사가 연관되어 있다고 합니다.
군전법사라는 자 이권 개입 논란, 이것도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이런 잡음들은 윤 대통령이 조금만 신경 쓰면 일어날 수 없는 잡음입니다. 그러니까 윤 대통령부터 정치를 만만하게 본 데서 시작된 악재입니다. 특히 김건희 여사와 친분이 있는 업체가 대통령 관저공사를 수주했다는 논란은 특별감찰관을 빨리 임명하라는 야당과 언론의 다그침으로 확대가 됐습니다. 자신들은 오 년 동안 그런 문재인 정권 내도록 특별감찰관을 임명할 생각조차 하지 않았으면서 말입니다. 이런 판에 삼고현상, 이른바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이 삼고현상으로 민생경제가 악화되면서 문자 그대로 위기 국면이 열린 것입니다. 윤 대통령으로서는 지금은 민생경제를 나락으로 빠지게 한 외부 요인에 대한 대처 방법을 찾기에도 존엄을 아껴가며 온 힘을 다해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도 윤 대통령은 대학로에서 연극을 즐기며 선글라스를 끼고 제주도를 놀러간 문재인 못지않게 국민들 부아를 찔렀습니다. 딱 한 번 외출인데도 그렇게 보이는 겁니다. 대통령실 비서들은 대통령은 푹 쉬고 있다는 말로 국민을 놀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일 휴가를 마치는 윤 대통령에게 당장 민생경제 위기를 타파할 묘책이 있을 리가 없습니다. 솔직한 말입니다. 아닌 말로 누가 비단 주머니를 준다도 말입니다. 언론은 윤 대통령이 광복절 경축사와 취임 백 일 성과보고 등을 반전의 계기로 삼아 지지율 반등과 국정과제 이행에 본격적인 드라이브를 걸기 위한 여러 방안을 고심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취임 백 일 성과보고, 이거 조심해야 할 겁니다. 어쨌든 그 옆에는 지금 공명도 방통도 없습니다. 제 눈에는 대통령에게 직언은 한마디도 못하는 무능력한 간신배들만 보입니다. 그래서 지난 주말부터 대통령실 인적 쇄신론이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최근 비서실장과 수석비서관 등 비서들이 연달아 브리핑을 열고 소통 강화에 나서는 것도 아마 그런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 부하지르는 사태를 만들었습니다. 사태를 악화시킨 겁니다. 이틀 전 윤 대통령이 낸시 펠로시를 만나지 않은 것이 국익을 위한 것이라는 이런 브리핑을 한 것은 난센스 코미디였습니다.
어쨌든 대통령실은 선을 긋는데 이 집권 여당에서부터 연일 대통령실의 인적 쇄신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정우택이 이틀 전 라디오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국정 초기에 정책 그립을 강하게 잡기 위해 측근 인사를 등용한 건 사실이지만 백 퍼센트 적재적소의 인물이 선정됐다고 보지는 않는다. 정우택은 대통령과 가까이 있는 분들에 의해 인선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라며 이른바 윤핵관을 정면으로 겨냥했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인사가 치밀하지 못한 것은 대통령실뿐이 아닙니다. 일반 부처에도 여러 군데서 보이는 현상입니다. 단적인 예를 하나 들죠. 장관이 취임하자마자 대통령 업무보고에서 오세 취약을 말해 평지풍파를 일으킨 교육부가 대표적입니다. 교육부 장관은 다들 아시겠지만 행정학을 전공한 분이죠. 교육학은 거리가 먼 분입니다. 차관은 국무조정실 출신입니다. 게다가 차관보마저 기재부 출신으로 교육과는 한참 동떨어진 인물입니다. 여기에 대통령실 사회수석조차 이 복지 전문가이니 교육정책을 논의할 사람은 모두 교육 전문가가 아닌 셈입니다. 어떻게 이런 조합이 가능하도록 인사를 한 것일까요? 언론은 국민의힘 한 의원의 말이라면서 익명을 빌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국정 동력을 되살리고 정책 드라이버를 강하게 걸기 위해서는 인사를 통해 메시지를 낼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다른 뉴스 짧게 짚겠습니다. 사실 오늘의 메인 디시입니다. 이재명이 대선 전에 자신의 분당집 옆집을 경기주택공사, 그리고 지에이치 이 명의로 빌려서 선거 준비 용도로 썼다는 의혹에 대한 수사에 진일보가 있었습니다. 사일 경찰이 김혜경의 측근인 배모, 이 사실 배소연 씨라고 다 알려졌는데 모두가 배모라고 하니 저도 오늘부터 배모라고 하겠습니다. 이 김혜경의 측근인 배모가 옆집 주인을 대신해서 부동산 중개소에 전세를 내놓은 정황을 확보한 것입니다. 배모의 이 행동은 지에이치의 전세 임차 과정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며 해당 의혹을 전면 부인했던 그동안 이재명의 입장과는 완전히 배치되는 내용입니다. 언론 보도 내용은 이렇습니다. 배모는 이천이십 년 여름 부동산 중개소를 찾아가 육십일 평형 옆집을 전세 매물로 내놨고, 지에이치는 이천이십 년 팔월 육일 보증금 구억 오천만 원에 집주인과 전세 계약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집주인 쪽에서 이 집 전세를 내놓은 것이 아니라 배모가, 김혜경의 신복인 배모가 직접 복덕방에 가서 전세 매물을 내놓은 겁니다. 그리고 지에이치가 가서 계약을 했으니까 일단 중개업소 그걸 빌린 겁니다.
나중에라도 문제될까 싶어서 위장을 한 것이죠. 경기남부경찰청은 이와 관련해 부동산 중개업자를 소환 조사했습니다. 경찰은 해당 전세계약이 정상적 거래로 보이게 하려고 부동산 중개소에 내놓을 필요가 있었는데 이 배모가 윗선의 지시로 그 과정에 관여했을 가능성을 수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연히 윗선의 지시가 있었겠죠. 이재명의 집과 이 집은 현관문이 나란히 이웃해서 있는 구조입니다. 신문에 다들 그 사진이 나와 있죠. 국민의힘은 지에이치가 임차한 이재명 옆집이 이재명의 선거사무소 등으로 사용됐다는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당시 이재명 측은 지에이치 합숙소에 대해 알지 못하며 공사 숙소에 관여할 이유도 없다. 도지사 이웃집인 사실을 몰랐다며 시치미를 뗐습니다. 지에이치의 합숙소가 백 군데가 넘는다는 말도 따라왔죠. 경찰은 이 배모가 당시 경기도 별정직 오 급 비서관으로 김혜경의 수행비서 역할을 했다는 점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배모는 김혜경에게 경기도 법인카드로 음식 배달 등을 한 인물입니다. 수행비서이자 신복이죠. 지에이치가 전세계약을 맺을 당시에 이재명 옆집에는 집 소유자 아들 가족이 거주하고 있었는데 이 사람은 이재명이 성남시장으로 있던 이천십일 년 성남시 산하 공공기관에 특채됐고 그의 아내는 성남시 산하기관에서 일했습니다. 이재명에게 선거법 위반 의혹이 하나 더 붙게 됐습니다. 자, 한편 경찰은 법인카드 유용 의혹으로 이 참고인 조사를 받은 뒤에 칠월 이십육일 극단적인 선택을 했던 배모의 지인 김모 씨 휴대전화를 포렌식해서 사망 경위를 파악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죽은 김모 씨가 지난해 대선 경선 때 김혜경의 선행 차량을 운전한 사실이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이재명은 김모 씨가 사망하고 여권이 공세에 나서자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느냐며 반발했고 관련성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김혜경의 운전기사였다는 것이니 이재명은 또 뭐라고 변명할까요? 이재명 측은 이 죽은 김모 씨가 경선 때 김혜경의 수행 차량을 운전했다는 보도에 대해서 대선 경선 기간에 김혜경의 차량을 운전한 사람은 전혀 다른 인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자 바로 다음날 김모 씨가 이 김혜경의 수행팀 일원으로 일하고 수당 천오백만 원까지 받은 사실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자료에 드러나자 배우자실의 선행 차량을 운전한 것이라고 말을 바꿨습니다. 이재명 측은 죽은 김모 씨는 김혜경 수행비서인 배모와의 친분으로 캠프 일을 도왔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배모 선에서 이루어진 고용이어서 이재명 부부가 직접 알지는 못했다는 설명입니다. 그러면서 이를 이 후보와 직접 연관짓는 것 자체가 무리수이자 정치 탄압이라고 말했습니다. 너무 구차해 보이는 변명입니다. 이런 변명이 통하면요, 대한민국 교도소는 절반은 빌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이재명은 팔월 사일 제주상공회의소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도 인간이라 가끔은 전쟁터로 끌려나온 가족들을 생각하면 내가 왜 여기까지 왔을까 하는 생각을 할 때도 있다. 그러면서 그가 덧붙인 말입니다. 너무 빨리 그리고 너무 멀리 왔다는 생각도 든다. 그는 전날 기자간담회에서 이 본인을 향한 검경수사를 정치 개입이자 국기문란이라고 말했습니다. 국기문란. 사람들이 거짓말에 다 속게 되어지는 것은 거짓말은 거짓말이라는 사실을 감출 목적으로 철저히 구체적이기 때문입니다. 참말은 엉성하지만 거짓말은 구체적이다. 그렇습니다. 셰익스피어의 베니스의 상인에는 이런 명대사가 나옵니다. 거짓말은 얼마나 그럴싸한 모습을 갖고 있는가. 그렇습니다. 그는 너무 멀리 봤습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